속보, PSG 이강인 향한 한 목소리. 제 생각에 이강인은 최용수, 윤정환, 김도훈, 고정운, 벤투 감독들이 하나같이 말하는 이강인, 디귿디귿. 이강인의 차기 시즌 우승 가능성에 청신호를 켜줄 선수가 파리 생제르맹 이적을 준비 중이다. 영국의 스카이 스포츠는 25일 한국 시각 PSG가 바이에른 뮌헨의 킹슬리 코망 영입에 대해 문의했다라고 보도했다. PSG는 최근 계약 만료로 레알 마드리드 이적을 결정한 킬리안 음바페의 대체자를 찾기 위해 열심히 노력 중이다. 흐비차 크바라츠헬리아가 가장 유력한 후보로 이름을 올렸으나 나폴리가 완강한 태도로 PSG의 제안을 거절했다. 흐비차와 개인 합의까지 성공했다고 알려진 PSG는 나폴리의 거절에 다른 후보들을 검토할 수밖에 없었다. 마커스 래시포드, 하파엘 레앙, 빅터 오시멘 등 여러 공격수가 이름을 올렸지만 구체적인 협상이 이뤄지지 못하던 상황에서 PSG가 눈을 돌린 선수는 코망이었다. 코망은 지난 2005년부터 PSG 유스로 선수 데뷔까지 성공했지만 PSG에서는 많은 기회를 받지 못하며 유벤투스로 이적해야 했다. 이후 바이에른 뮌헨에 합류한 코망은 세계적인 윙어로 거듭났다. 이번 복귀로 10년 만에 친정팀으로 돌아갈 수 있다. 스카이 스포츠는 바이에른은 새로운 감독인 뱅상 콩파니 체제에서 팀을 새롭게 구성하기 위해 코망을 내보낼 예정이다. 바이에른은 이미 그의 대체자로 마이클 올리세를 데려오려고 하고 있다. 코망은 PSG에서 총 4번이 1군 출전 경험이 있다라고 전했다. 바이에른 소식에 정통한 플로리안 플레텐베르크 기자도 PSG와 코망이 첫 대화를 나눴다. 코망은 적절한 제안만 들어온다면 바이에른을 떠날 수 있다. 그의 계약은 2027년까지 유효하며 현재 연봉은 1,500만 유로, 약 223억 원 수준이다. 바이에른은 그의 가치를 4천만 유로, 약 600억 원에서 5천만 유로, 약 740억 원 수준으로 평가한다라며 예상 이적료를 점쳤다. 스피드와 돌파 능력 등을 갖춘 코망이 PSG에 합류한다면 측면에서 발생한 음바페의 공백을 일부라도 메울 수 있을 전망이다. 다만 코망이 최근 시즌마다 부상을 경험한 점은 PSG도 고민해야 할 부분이다. 코망 영입으로 기대할 수 있는 점 중 하나는 그의 유관 DNA다. 코망은 지난 2012년 PSG 1군에 데뷔한 이후 2023에서 2024 시즌 전까지 무려 11번의 시즌 동안 모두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다.
2023에서 2024 시즌에는 해리케인의 무관 저주 앞에 무릎을 꿇었지만 PSG로 이적한다면 우승 트로피 기록을 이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PSG는 이미 지난 시즌에도 이강인과 함께 3개의 트로피를 들어올렸다. 코망까지 합류한다면 몇 개의 트로피를 획득할지도 큰 관심을 받을 전망이다. 2. 이강인 영입 직접 주도했는데 올여름 2년 만에 이별 가능성. 지난해 이강인의 영입 작업을 직접 주도했던 루이스 캄포스, 59 포르투갈, PSG 단장이 떠날 수 있을 거란 전망이 나왔다. 사우디 자본이 AS 모나코를 인수하려는 가운데 캄포스 단장을 새로운 회장으로 선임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다. 만약 캄포스 단장이 AS 모나코 회장직에 앉는다면 8년 만에 AS 모나코에 복귀하게 된다. 24일 한국 시간 레키프, 풋메르카토 등 프랑스 매체들에 따르면 사우디 자본은 드미트리 리볼로프레프, 57 러시아, AS 모나코 구단주가 매각하려는 지분을 구매해 인수 작업을 진행 중이다. 이런 가운데 사우디 자본은 AS 모나코를 인수하게 되면 새로운 프로젝트를 기획해 대대적인 개편 작업에 나서고자 새로운 회장에 캄포스 단장을 앉히길 바라고 있다. 특히 사우디 자본은 캄포스 단장에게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것을 통제할 수 있도록 정권을 위임해 설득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다. 캄포스 단장은 그동안 PSG에선 카타르 자본과 나세르 알켈라이피, 50 카타르, PSG 회장의 결정이 우선이었던 탓에 자신만의 프로젝트를 구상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던 바 있다. 캄포스 단장은 선수를 보는 탁월한 안목, 뛰어난 협상 능력과 재정관리 능력을 자랑하는 인물이다. 본래 행정가는 아니었다. 2000년대 초반까지 포르투갈 중소클럽에서 감독을 맡아오다가 2012년 레알 마드리드 스카우트 겸 전술 분석가로 활동했다. 그러다가 2013년에 AS 모나코의 기술이사로 부임했다. AS 모나코 시절 캄포스 단장은 베르나르두 실바, 29 맨체스터시티, 와 앙토니 마르시알, 28 무소속, 킬리안 음바페, 25 레알 마드리드 등을 발굴해 영입했다. 이후 잠재력을 터뜨리자 거액의 이적료를 받고 팔면서 뛰어난 수완 능력을 인정받았다. 릴 OSC의 단장으로 부임해서도 니콜라 페페, 29 무소속, 와 빅터 오시멘, 25 SSC 나폴리 등을 키워냈다. 당연히 곳곳에서 러브콜이 쏟아졌다. 조제 모리뉴, 59 포르투갈, 페네르바흐체 감독이 2019년 토트넘 홋스퍼 지휘봉을 잡자마자 캄포스 단장에게 손을 건넸다. 지난 2021년 10월 사우디아라비아 국부펀드가 주도하는 컨소시엄에 인수된 뉴캐슬 유나이티드도 선수 영입에 능통한 단장을 데려오려는 계획 속에 거액의 연봉을 앞세워 캄포스 단장을 설득했다.
하지만 캄포스 단장은 수많은 제안을 모두 거절한 채 지내다가 지난 2022년 초 갈라타사라이와 셀타 데 비고에서 전략 컨설턴트를 잠깐 맡았다. 그러다가 그해 7월 PSG에 합류해 단장직을 맡고 있다. 특히 국내 축구 팬들에겐 지난해 여름 이강인이 PSG에 합류하도록 일선에서 영입을 직접 주도했던 인물로 잘 알려져 있다. 실제 캄포스 단장은 시장성 등과 상관없이 오롯이 스포츠의 측면에서 이강인을 영입하기 위해 정말 열심히 노력했다. 스포츠적으로 보면 이강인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선수였다. 루이스 엔리케, 54 스페인, PSG 감독이 선호하는 스타일과도 잘 맞았다. 면서 이강인이 아시아 시장에 미치는 영향은 고려하지 않았다. 고 강조했다. 3. Here we go, 임박, 원칙적 합의 끝났다. 오른쪽 화살표, 장기 계약 앞으로. 라파 마린의 나폴리행이 임박했다. 2002년생, 스페인 국적의 수비수 마린은 레알 마드리드가 기대하는 차세대 센터백 자원이다. 세비야, 레알 유스를 거쳐 성장한 그는 2021에서 22 시즌부터 2군팀 레알 마드리드 카스티야로 승격되며 프로 경험을 쌓았고 약 2년간 주전급 자원으로 활약하며 큰 기대를 모았다. 올 시즌을 앞두곤 임대를 떠나며 본격적으로 프로 생활을 시작했다. 행선지는 데포르티보 알라베스. 레알 아카데미 최고의 재능으로 꼽히는 만큼 곧바로 주전 센터백 자리를 차지했고 그의 활약에 힘입어 알라베스 역시 승격 첫 시즌 만에 리그 10위에 오르며 성공적으로 시즌을 마쳤다. 2023에서 24 시즌 최종 기록은 35경기. 향후 스페인 대표팀을 책임질 센터백으로도 큰 주목을 받는 중이다. 비록 아직까지 A 대표팀의 부름을 받지는 못했으나 연령별 대표팀을 거치며 국제 무대 경험도 키우고 있다. 레알과 스페인 대표팀의 미래로 꼽히는 마린. 올 시즌을 기점으로 완전히 무너진 나폴리의 레이더망에 올랐다. 지난 2022에서 23 시즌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 체제에서 33년 만에 스쿠데토를 들어올린 나폴리는 올 시즌 들어 심각한 부진에 빠지며 10위로 리그를 마감했다. 특히 수비의 중심이었던 김민재의 대체자를 구하는데 실패하며 직전 시즌 대비 무려 20골, 28실점 오른쪽 화살표 48실점을 더 허용한 나폴리다. 마린 영입을 통해 수비라인 보강을 노린다. 유럽 이적 시장 전문가 파브리시오 로마노 기자는 25일 한국 시간 자신의 SNS를 통해 나폴리와 레알은 이미 마린에 대한 원칙적인 합의에 도달했다.
협상 과정에서 buyback 조항이 포함됐기 때문에 서명까지는 며칠이 소요될 것으로 보인다. 그는 곧 나폴리와의 장기 계약에 서명할 것이다. Here we go가 임박했다. 라고 보도했다. 4. 초대형 매물 등장. 1760억 buyout 삭제됐다. 맨시티 영입, 절대적 유리 오른쪽 화살표 아스널도 갈망. 브루노 기마랑이스, 뉴캐슬을 향한 관심이 높아지는 가운데 buyout이 삭제됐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기마랑이스는 브라질 출신으로 3선과 2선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중앙 미드필더다. 기마랑이스는 중원에서 엄청난 활동량을 자랑하며 뛰어난 킥과 넓은 시야로 공격을 전개한다. 최근에는 페널티 박스 안으로 침투해 직접 골을 터뜨리는 득점력까지 선보이고 있다. 기마랑이스는 리옹에서 활약을 펼치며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2021에서 22 시즌 겨울 이적 시장에서 뉴캐슬로 이적했다. 뉴캐슬은 5천만 유로, 약 720억 원을 투자했고 기마랑이스는 곧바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 적응하며 뉴캐슬 중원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다. 첫 시즌에 리그 17경기를 소화한 기마랑이스는 다음 시즌에 32경기에 나서며 뉴캐슬을 3위로 이끌었다. 뉴캐슬은 기마랑이스의 활약과 함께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진출권을 따냈다. 올 시즌은 리그 37경기에 나서며 7골을 포함해 시즌 전체 50경기에서 7골 10도움을 기록했다. 리그 톱클래스 미드필더로 성장하면서 기마랑이스를 향한 빅클럽들의 관심은 더욱 높아졌다. 리그 4연패를 이룬 맨체스터 시티를 비롯해 아스널과 리버풀까지 기마랑이스를 원했다. 동시에 뉴캐슬이 재정적 페어플레이를 위해 주요 선수를 매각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면서 이적설은 더욱 쏟아졌다. 최근에는 buyout 삭제 소식까지 전해졌다. 유럽 축구 이적 시장 전문가 파브리시오 로마노는 25일 한국 시간 당일부터 1억 파운드, 약 1760억 원 였던 기마랑이스의 buyout이 만료됐다. 뉴캐슬은 기마랑이스를 향한 제안을 검토한 뒤에 잔류 여부를 결정할 것이다 라고 보도했다. 가장 영입에 유리한 팀은 맨시티다. 영국 풋볼 런던은 맨시티가 기마랑이스 영입의 선두주자라고 밝혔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충분한 미드필드진이 있음에도 기마랑이스를 합류시키길 바라고 있다. 아스널도 추격을 계속하고 있다. 매체는 중앙 미드필더 영입은 아스널의 우선순위이며 미켈 아르테타 감독은 여전히 기마랑이스의 열렬한 팬이다 라고 설명했다.